예, 반갑습니다. 날씨가 참 갑자기 이렇게 겨울다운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과거에도 얼마 전에도 강연 들었습니다만은 지금 우리 주변에는 지금 소위 말하는 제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혁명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학자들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. 럭비공을 땅에 치면은 어디로 튈지 모르듯이 이 결과가 어떤 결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런데 자명한 사실은 무엇이냐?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생활 패턴, 생활 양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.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생활이 바뀐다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그 생활 궁금하지 않습니까? 그때까지는 살아보아야 합니다. 지금 여러분들 지금 현 건강 상태로 잘 유지하셔가지고 방금 원장님 말씀하신 바대로 백 세 이상 다 사시기 바랍니다. 어, 이긴 자가 사는 것이 아니고 살아남은 자가 이긴 자입니다. 하여 건강을 어떻든지 간에 유지하셔가지고, 어, 백 세 이상 다 사실 수 있도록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요즘 날씨가 퍽 춥습니다. 이 추운 겨울에는 무엇보다도 감기가 굉장히 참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. 제가 감기 예방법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의사는 아닙니다만은 이게 와가지고 강의를 많이 들어보았기 때문에 제 기억에 남는 한마디였습니다. 즉 그것은 이 감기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통로가 말입니다. 목하고 목하고 손, 이 두 부분이랍니다. 해서 이 목과 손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. 하여 목도리 잘하시고 그리고 장갑 꼭 끼시고 그 두 가지만 하시면은 감기가 굉장히 예방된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어, 언제든지 간에 지금 이 모습 이대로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 살아남으셔서 좋은 세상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